안녕하세요. 실내건축가 박태준입니다. 예. 퍼스널 마케팅을 듣고서, 유튜브 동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 조회수, 13회, 16회, 짜증나게 중도 포기할까 말까. 좀, 그래도 민수장님 계속, 그래도 하루에 두 개씩, 하루에 하나, 두 개씩 올리라 그래가지고, 오늘도 하나 올렸습니다. 네. 꾸준히 이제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지난주 토요일 날, 전화가 하나 왔어요. 네, 제가 휴가 중이었는데, 전화를 받을까 말까 하다가 받았는데, 청담동에서 피부샵을 운영하는 원장님이신데, 저 처음 들었어요. 자기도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서 전화드리는 건 처음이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뭐 블로그나 사이트를 검색해가지고 키워드를 검색해서 들어오는데 유튜브를 검색하고서 들어온 게 처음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의뢰 들어오는 일들이 한 1억 포지션에 중요한 전화이기 때문에, 근데 동영상을 보시고서, 그러니까 사진도 나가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했던 그런 자료들을 다 보시고서 더 신뢰를 더 받으시고서, 지금 뭐 계약서도 안 썼는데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계약서 도장 찍고 뭐 이렇게 진행하는데, 앞으로도 동영상을 계속 찍고 하루에 하나씩은 포스팅을 하면은 저는 그래도 동영상 이 유튜브 시장에서 선점을 저의 이제 직업군에 있는 선점을 하지 않을까. 민소희한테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